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4장 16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마음과 목소리로 천천히 합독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마음과 목소리로 천천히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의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 성가대 찬양 가사가 오늘 제가 함께 나누려고 했던 말씀의 핵심하고 이어져서 제가 듣는 내내 너무 은혜가 됐어요. 우리 옆 사람 이렇게 축복할까요? 우리의 남은 생애를 하나님과 삽시다 라고 축복합시다. 우리의 남은 생애를 주님과 함께 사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가치가 달라져요. 세상에서는요, 낡아지고 제 기능을 하지 못하거나 물질적인 가치가 떨어지면 무시당하거나 쓸모가 없어져요. 그런데 주인을 잘 만나면요, 차를 아끼거나 물건을 소중히 여기는 주인을 잘 만나면 그 물건은 나중에 골동품이 돼요. 낡아지고 가치가 떨어지면 세상에게 무시를 당하지만 주인을 잘 만나서 관리도 받고 사랑도 받고 소중히 여기면 골동품이 되어서 가치가 이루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아주 존귀하게 되죠. 오늘 말씀은요, 아주 우리에게 짧은 아주 귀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어요. 우리는 낡아져도 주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늘 새로워진다고 말씀하고 계시죠. 고로 오늘 말씀을 통해 나이가 많아서 또는 육신이 좀 여러 가지 아픈 데가 많아서 또는 물질이 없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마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내게 어떠한 은혜를 통해 나를 낡아져도 새롭게 하는지 그 영적인 비밀을 발견하시고 믿음으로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하나님은요, 우리를 긍휼로 선택하셨으니 우리가 낡아져도 우리를 늘 새롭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읽진 않았지만 고린도후서 4장 1절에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자기에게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너희가 돈 많다고 떵떵거리느냐, 하지만 나는 너희가 보기에 돈도 없고 또 몸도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은혜로 긍휼로 택하셨으니 나는 돈이 없고 몸이 연약해도 낙심하지 않는다라고 선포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긍휼이라는 헬라어 단어를 보니까 엘레오스라고 말을 하는데 무슨 뜻인가 하면 은혜로 베풀다, 긍휼로 선택함을 받다라는 뜻이에요. 이 말씀을 우리가 깊게 묵상해 보십시오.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는 한 가지예요. 내가 완벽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시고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신 게 아니라 내가 부족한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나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고 사명자가 되었고 직분자가 되었어요. 그러면 뭐만 있으면 내가 아무리 낡아져도 사명자일 수 있고 직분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한결같이 떠나지 않는다면 나는 어떤 곳에 어떤 모습이든지 주님의 사명자가 될 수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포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왕자였을 때 힘과 권력과 어떤 지략이 뛰어났을 때 모세를 선택하신 게 아니라 나이 80에 처가살이하고 이빨 빠지고 힘이 하나도 없을 때 모세를 택하고 직분자로 사명자로 세우신 이유가 여기 있어요. 어쩌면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신 건 내가 스스로 똑똑하거나 어떤 탁월해서 나를 선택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내가 여기 서 있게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조금만 깊게 생각하면 내가 나이가 많고 사명에도 물러나 있더라도 내 안에 은혜가 있다면 나는 어느 곳에 나아가든지 나는 다시 한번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사명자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무엘하를 보면, 우리가 사무엘상을 보면 사무엘 선지자가 나이가 많아서 은퇴를 해요. 나이가 너무나도 많아서 이 일들을 못하니까 은퇴를 하는데, 그 나이가 많아서 일을 할 수 없는 사무엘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내가 지금 사명의 자리에서는 은퇴하지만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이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명을 놓지 않겠다고 말을 해요. 그동안 말씀을 전하고 제사를 드리고 복음을 전하고 옳은 길을 가르쳤던 그 사무엘의 사명에서는 물러났지만 그 나이가 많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는 그 일, 기도의 사명을 시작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민족에게 사무엘은 정신적인 기둥으로 그 이스라엘 민족에게 설 수 있었어요. 우리 교회도 그런 분이 계셔요. 그런 분이 계셔요. 누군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작년에 은퇴하셨던 분이 계셔요. 그래서 우리 그분이 은퇴를 하셔서 우리 고세현 장로님이 이제는 은퇴하셨으니까 뭘 하실까 이런 이제 고민과 기대를 했네요. 그런데 이호성 권사님을 통해서 제보를 받았어요. 아니, 세상에 이분이 목포에서 방을 잡아놓고 안 들어온대요. <laughs> 왜 안 들어올까 걱정을 많이 했어요. 알고 봤더니 그 긴 시간 동안 드럼을 연습을 하신 거예요. 미뤄 짐작컨대 이분이 사명의 자리에서, 장로의 자리에서는 은퇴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 비어있던 드럼의 자리를 보고 내가 저 자리를 해야 되겠다라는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신 줄 믿습니다. 처음에는 부족하고 엉성해도 그 사명 감당하려고 여전히 지금도 기도하시고 연습하시고 그러신 줄 믿습니다. 가끔 가다가 저기 농협 마트, 하나로 마트 갔을 때 꿍짝꿍짝 소리 들리면 <laughs> 우리 장로님 예배 준비한다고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이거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던 메시지가 이거예요. 우리의 사명이 언제 끝나는가? 우리의 믿음이 언제 연약해지는가? 내 안에 어떤 일들을 감당하고자 하는 은혜가 사라질 때예요. 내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언제 죽는가? 내가 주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그 간절함이 없을 때 내가 죽는 거예요. 만약에 내 안에 여전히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말씀을 주시고 내가 감당해야 될 일이 보인다면 나는 현역이에요. 늘 새로워질 수 있는 거예요. 나이가 82, 92, 100세가 넘어도요, 우리 안에 주님의 놀라운 역사와 능력과 은혜가 있으니 우리는 날로 새로워지는 줄 믿습니다. 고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신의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사명자로 우리 교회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뭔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뭘까 끊임없이 고민하면서 날로 새로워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가 낡아지고 나이가 많아도 낙심치 않고 새로워질 수 있는 영적인 비밀은요, 능력은 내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7절과 8절 말씀을 우리 묵상하면서 천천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의 교훈은 아주 간단해요. 능력은요, 그동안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고 예배하고 사명자로 직분자로 감당했던 것은 내가 돈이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똑똑해서가 아니라, 내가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내 안에 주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임을 오늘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무겁게 받아들이십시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의 능력이 내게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나이가 많아지고 힘이 없어지면 그 순간부터 속상해져요. 내가 내게 있는 것으로 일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내가 쥐고 있는 것들이 없어지거나 사라지거나 보잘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순간, 생각되어지는 순간부터 그 사람은 인생이 재미가 없어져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가만히 보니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고 세상의 믿음의 사람으로 큰 일들을 감당했던 건 내 통장의 잔고가 아니라, 내가 쌩쌩했던 내 젊었던 나이가 아니라, 힘이 아니라 내 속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세요. 이것을 발견할 때 우리는 나이가 많고 돈이 없고 지치고 피곤할지라도 늘 새로워지는 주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건을 한번 소개할까요? 열왕기 하 4장에 등장하는데 어떤 사건이냐면 한 선지생도 아내가 있었어요. 근데 이 선지생도가 오늘날 쉽게 말하면 전도사인데 이 열심히 일을 하다가 어떤 알 수 없는 병에 걸려가지고 막 이 중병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이 남편을 좀 살려보려고 막 여기저기 발버둥 치다가 안타깝게 죽었어요. 남편도 없는데 남편 살리려고 빚진 돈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빚쟁이가 쫓아옵니다. 돈 갚으라고. 돈 갚을 능력이 없으니까 가만히 보니까 그 집에 아들 둘이 있으니까 아들 데리고 가려고요. 아들 팔아가지고 돈 갚으라고. 이 과부의 인생의 전부였던 남편도 죽었는데 아들까지 빼앗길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그 선지생도의 아내가 이 선지자 엘리사를 찾아와요. 우리 남편이 있었을 땐 그 남편이 내 보호막이 되어서 인생을 어떻게든 살아봤는데 남편도 죽고 빚이 많아서 내가 살 소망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죠? 하소연하는데 이 엘리사가 뭐라고 물어보냐면, 그래 내가 돈 갚아줄게. 그래 내가 그 빚쟁이들 문제 해결해줄게 하지 않았어요. 너한테 있는 게 뭐니? 한참 고민하니까, 예, 저희 집에 요만한 기름 한 병 작은 거 하나 있어요. 그래? 그러면 지금부터 다시 너희 이웃들에 가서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힘 닿는 데까지 빌려라. 그리고 문을 닫고 그 빈 그릇에 네가 가지고 있는 기름을 쏟아내라고.
이 여인이 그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릇을 빌려요. 우리 조금만 깊게 생각해 봅시다. 바로 어제까지만 해도 아유 김씨네 이게 아무개 이름 부르면서 영희야 철수야 우리 집 좀 힘든데 우리 남편 아픈데 10,000원만 빌려줘, 10만 원만 빌려줘 막 이렇게 빌렸던 사람 집에 가서 또 그릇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아, 영희네 내가 어제 10,000원 빌렸는데 미안한데 그릇 좀 있으면 그릇 좀 빌려줘. 그 마음이 얼마나 비참하고 서럽고 괴로울까요? 돈이 없고 가난한 것도 서러운데 또 빌리는 거예요. 그런데 선지자의 한 말이 있으니까 그 이야기를 따라서 여기저기 창피하고 쪽팔리고 부끄럽고 수치스럽지만 그것을 빌릴 수 있는 만큼 빌려요. 그리고 기름을 쏟아내는데 놀랍게 병이 마르지가 않은 거예요. 그때부터 두 아들과 신나게 기름을 채우는 작업을 해요. 아들아 그릇 탁 그릇 탁 계속 기름을 부으는데 막 너무 신나서 막 정신없이 하는데 갑자기 둘째 아들이 막내가 말을 해요. 엄마는 이제 그릇이 없어. 그 순간 기름이 똑 떨어졌대요. 자, 이때 그 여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 내가 조금만 창피해도, 내가 가난한 게 좀 티가 났어도 아, 그릇 좀 더 빌려볼 걸. 아, 내가 좀 나한테 쌀쌀맞게 하고 험악했던 그 사람도 한번 찾아가서 그 사람한테도 좀 그릇 좀 빌려볼 걸. 그 마음 갖지 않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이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고 험한 것들을 감당하고 이길 수 있는 모든 것은 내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었어요. 그러니 지금 낡아진다고 해서, 지금 늙었다고 해서, 지금 돈이 없다고 해서, 지금 남들이 보기에 내가 부끄럽다고 해서 무너지지 마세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의 능력만 있다면 우리는 어떠한 것들든지 능히 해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4장 13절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음같이 고백하게 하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사단은 오늘도, 사람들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비수 같은 말을 해요. 야, 니까짓 게? 야, 네 몸도 하나도 제대로 못 돌보는데, 야, 돈도 없는 게, 야, 주제를 알아. 그럴 때마다 뭐 어떻게 말씀하시겠어요? 이 말씀만 외우세요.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게 우리의 자부심이요, 이것이 우리의 능력이요, 우리의 이것이 영적인 승리의 비결인 줄 믿습니다. 사단이 자꾸만 우리 기도할 때 얘 안 될 거야. 야, 모든 사람 지금 세상의 경계가 이게 힘들어 죽겠는데 니까짓 게 별 수가 있어? 그때 이 말씀 선포하세요. 못된 사람이 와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비수를 꽂을 때, 야, 네 자식도 뭐 그런데 야, 너 같은 게 뭐라고 하겠어? 라고 할 때도 이 말씀을 선포하세요. 그리할 때 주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주 귀한 거예요. 우리는요, 영생의 생명의 세계를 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금 내가 누리는 삶이, 지금 내가 살아가는 삶이 낡아지고 조롱받아도 우리는 상관없이 늘 새로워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17절과 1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잠시 받는 세 번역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겪는 일시적인 가벼운 고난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영원하고 크나큰 영광을 우리에게 이루어 줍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요 바라봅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아멘. 우리 가끔 가다가 요리를 할 때 좀 시작이 좀 불안불안할 때가 있어요. 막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비빔밥 같은 걸 하면 막 섞어야 되잖아요. 제가 갑자기 생각나는 예화인데, 제가 20대 때 어떤 국제 이렇게 캠프를 해서 이렇게 일본 친구들이랑 네덜란드 친구랑 만나가지고 이제 한국의 그 도시를 이제 투어를 시켜준 어떤 프로그램을 한 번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하고 이제 투어를 하고 나서 이 점심 식사를 하는데 한식당을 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비빔밥을 나왔어요. 이 비빔밥이 처음에는 예쁘잖아요. 근데 이제 일본 애가 어떻게 먹냐면 달걀 조금 먹고 시금치 조금 먹고 그러고 있는 <laughs> 거예요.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이렇게 먹는 거 아니라고 뺏어가지고 막 참기름 발라가지고 막 고추장 찍어가지고 막 비볐어요. 근데 비주얼이 어때요? 끔찍하잖아요. 그래서 일본 애가 난데요, 난데요 막 그러면서 막 인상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할게요? 야, 일단 먹어봐. 야, 일단 먹어봐 했더니 막 이렇게 딱 먹더라고요. 그러더니 갑자기 눈이 동그래져가지고 아, 맛있다고 그때부터 먹는 거예요. 자, 믿음의 세계가 이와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은 볼 수 있는 것은 단편적인 거예요. 아주 단편적인 거죠. 근데 그 과정이 때로는 내가 고통스러울 수도 있고, 때로는 힘겨운 순간이 있을 수 있고, 때로는 말할 수 없이 약해지는 순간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그 순간을 지나고 나면 우리는 주님의 놀라운 영광 가운데 설 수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다윗은요, 거인 골리앗을 쓰러뜨렸음에도 불구하고 사울 왕의 집요한 공격을 받았어요. 심지어는 엔게디 광야까지 쫓겨나가지고 10년 동안 비참한 삶을 살았어요. 그때 다윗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의 시편의 기도를 보면 아주 절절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알죠. 그 시간이 있었기에 다윗은 위대한 왕으로 하나님께 세움을 받았어요. 어쩌면 오늘 우리가 겪는 시간은 그와 같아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단편적으로 순간순간을 살아내는 거예요. 아주 노련한 농부는요, 땅에 곡식을 심을 때 어떤 걸 심은지 아세요? 자기가 거둬들인 것들 중에 가장 좋은 것, 가장 튼실한 것을 땅에 심어요. 세상 사람의 관점으로 보면 아깝고 너무나도 어리석어 보이죠. 그러나 농부는 절망하지 않죠. 가장 귀한 것을 심었기 때문에 가장 귀한 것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로 자기에게 돌아올 것을 알았어요. 대표적인 인물이 성경에 등장하죠. 노아예요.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생명을 구원하시기 원해서 방주를 만들게 하셨어요. 심지어는 이 방주를 어디다 만들게 하셨냐면 산 꼭대기에 만들었어요. 근데 이 방주가 얼마나 컸는지 창세기 6장 3절을 보니까요, 무려 120년 동안 만들었대요. 오늘 우리가 그 순간 노아에게 좀 집중해 봅시다. 생명을 살리는 일이라고 말하지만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은 노아를 조롱했어요. 무시했어요. 미쳤다고 말을 했죠. 그 배를 바닷가에도 아니요 산에 만들고 꼴랑 8명의 가족이 120년 동안 만들었으니 얼마나 무식하고 답답하고 소망이 없는 일로 보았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을 가만히 보면 모든 순간 노아는 절망하지 않았어요. 120년이라는 시간 가운데 한탄하지 않았고 그 시간 가운데 늙어짐을 서러워하지 않았어요. 왜냐? 노아는 볼 수 있었어요. 이 방주가 완성되는 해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것과 그 심판 가운데 나와 함께하는 이들을 살려주실 주님의 권세를 노아는 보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조롱하고 자기의 나이가 많아지고 늙어지고 더 나아가 힘이 없어지는 것을 불평하지 않았어요. 어쩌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대에 이 땅에 이 교회에 심은 알곡이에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아유 목사님, 내가 섬에 들어와가지고요, 내 꽃다운 청춘 다 보냈어요. 지금 은퇴하시는 분들, 은퇴를 앞두고 계시는 분들 <laughs> 그런 마음 드시죠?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꽃다운 시간을 이 신의중앙교회를 통해서 불태워서 그 독립교회가 지금은 신의도를, 아니 신안 동신차를 대표하는 위대한 교회로 세워주셨어요. 또 더 나아가 지금 우리는 여전히 이곳에 심겨져서 썩어지고 있는 거예요. 내가 죽어져야, 내가 온전히 이곳에서 낡아지고 썩어져야 이곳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생명의 열매가, 주님의 능력이, 주님의 축복이 이곳에 열매 맺혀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우리는 나이가 많아진다고 해서, 내가 이곳에서 썩어지고 있다고 해서 한탄하지 않겠죠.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생명을 만들어가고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영광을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7절에 노아는 이렇게 일했다고 성경은 설명하고 있어요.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얼마나 영광스러운 권세예요. 세상 사람들한테 조롱받았던 이 노아가 세상을 심판하는 사람이 되었고 생명을 상속하는 영광이 되었어요. 오늘 우리가 그러한 사람이래요. 오늘 우리는 지금 이 지역의 신의중앙교회라는 구원의 방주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주님이 기뻐하신 그 영광의 때까지 낙심치 말고 늘 새로워짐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다시 한번 영적인 눈을 뜨기를 원합니다. 이곳에 머물러 있으며 나이가 10년, 20년 머물러 가고 하나님 우리의 육신이 지치고 피곤하며 내 뜻대로 인생이 풀리지 않아 너무나도 마음이 괴로울지라도 주님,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주님의 능력이 역사하시고 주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일하오니 주님, 이 시간 기도하는 믿음의 모든 권속들을 날로 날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